안녕하세요. 엠알지 부동산의 어스틴 realtor Melissa 정입니다. 이곳 어스틴에서 저와 함께 어스틴의 주택은 물론 어스틴의 삶, 그리고 어스틴의 기회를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집을 처음 살 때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새 집이 좋은가요? 기존 집이 좋은가요? 가격, 관리비, 수리비, 입지. 누구나 헷갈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걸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우선 새 집은 관리가 편합니다. 설비가 새 것이라 당분간 큰 수리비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builder warranty가 있기 때문에 오 년 정도는 아주 아무 문제 없이 튼튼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신축 커뮤니티는 에이치오에이가 깔끔하게 관리해서 외관 상태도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수리비 부담이 거의 없고 최신 구조의 최신 설비로 이루어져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이 아주 좋습니다. 다만 신축은 공사 소음, 그리고 아직 덜 완성된 커뮤니티, 그리고 예상보다 높은 세금 평가치가 나타날 수 있어요. 또 구매 당시 인프라가 덜 갖춰졌을 수도 있고 에이치오에이 룰이 더 엄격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기존 주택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기존 주택은 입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특히 오스틴에서는 중심부라던가 시더 파크, 라운드락처럼 기존 집들이 많이 있는 동네들이 있습니다. 이미 주변 인프라가 완성되어 있어서 학교, 커뮤니티, 교통 모두 안정적이죠. 여기서의 핵심 포인트, 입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주변 인프라가 완성이 되어 있고요. 가격 협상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또한 리모델링 여지가 큽니다. 반대로 주의할 점은 집의 나이에 따라서 에이치브이에이씨라던가 지붕, 배관 같은 주요 설비 교체 시점이 가까울 수 있습니다. 예산에 향후 수리비 항목을 넣어두는 게 현실적으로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결국 집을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예산 구조를 잘 맞추셔야 됩니다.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갈지 또는 유지비가 많이 들어갈지. 두 번째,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새 집의 편함이 좋을지, 기존 집의 입지가 더 좋을지. 세 번째, 향후 계획입니다. 단기 거주를 할 것인가 또는 장기 거주를 할 것인가. 어스틴 시장에서는 신축 가격과 기존 주택 가격 차이가 시기마다 다릅니다. 또 세금 평가치, 에이치오에이, 인프라 변화도 매년 달라집니다. 그래서 개별 케이스로 판단할 때 훨씬 정확해요. 사실 새 집과 기존 집에 정답은 없습니다. 내 상황에 맞는 집을 찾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스틴에서 집을 찾고 있다면 상담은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